고린도전서 강해 칠, 일곱 번째인데요. 에, 오늘 내용은 이제 음, 교회 내에 송사 문제가 있어서 어, 이렇게 이제 문제가 일었던 내용을 에, 지금 기록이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이제 교회가 어떤 위치인가를 이제 말씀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에, 비록 세상의 힘과 권세는 없지만 사실은 그 어디보다도 권세와 힘이 있는 곳이다. 명예롭게 여기지 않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책망하는 거죠. <clears throat> 예, 그러니까 힘이 꼭 있어야 사람들을 영향을 주느냐고요. 아니죠. 힘이 없어도 그 사람의 됨됨이와 도덕성, 절로 머리가 숙여지듯이 교회는 그런 곳이다, 거죠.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하라 하는 것은 결코 교회는 세상하고 분리돼서 세상과 상관없이 따로 그렇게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예, 과거에는 하도 교회가 더러워지니까 그렇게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수도원 운동 했는데 결국 우리가 역사에서 그것도 아니라는 게 알려졌잖아요. 그래서 부패가 있는 세상에 소금의 역할을 하고 어둠으로 한치도 앞을 바라볼 수 없는 그것에 빛의 역할을 하라는 것도 하나님의 정말 교회에게 주신 큰 사명 중에 하나입니다. <clears throat> 사실은 교회사를 훑어봐도 이 교회의 그러한 역할을 한 시대를 찾아보기 참 힘들어요. 우리 이제 기대하기로는 아나밥티스트들이 그런 일을 할 수 있겠다 했는데 워낙 워낙 그 교회가 어둠이 너무 짙다 보니까 그냥 이제 그 말하자면 지하로 잠수를 탈 정도로 영향력을 발휘를 못해서, 그게 뭐 꼭 아나밥티스트 자체의 문제라고는 할 수가 없고 워낙 그 세상의 악이 강하니까 그렇게 되는데, 딱 한 번 필라델피아 교회에서는 드디어 이제 이 말씀이 그대로 현, 실현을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명실공히 교회가 세상을 다 주도를 했죠. 종교개혁입니다. 종교개혁으로 에, 교회가 사회를 정신적으로 또 리드, 리딩, 그러니까 이, 리드를 했다는 확실한 그 예, 역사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그들의 주체는 이제 프로테스탄트들, 청교도들, 그들이죠. 프로테스탄트, 청교도.
아나바프티스트는 이제 색깔이 참 다양해요. 근데 이제 프로테스탄트죠. 아나바프티스트는 주로 저항하고 지금까지 이제 많은 자료들을 목숨 걸고 지키고 이렇게 했던 부류들이죠. 진짜 숨은 공로자죠. 종교개혁의 숨은 공로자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이 이제 정말로 영국과 미국이라는 정말 국가의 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진리가 드러나게 이렇게 가시적으로 드러난 경우입니다. 자타가 공인한 그런 그죠. 특별히 내가 주목하는 건 영국입니다. 영국. 어. 영국은 참 대단한 나라라는 걸 아, 알겠어요. 어떤 면에서 <clears throat> 에, 모든 기준이 되는 곳이 다 영국에서 시작됐듯이 이제 하나님이 분명히 세워준 것은 사실이에요. 종교개혁 이후에 에, 세계의 가장 큰 조, 교단이 다섯 개로 볼 수 있어요. 종교에서 첫째 유대교, 유대교죠. 유대교도 뭐 커다란 그 교단이죠, 한 중에. 또 로마 카톨릭, 세계적으로 영향을 주는 교단이에요. 그 나머지 세 개는 뭐냐면 침례교 교단, 예? 침례교 교단. 미국을 주, 주, 주류죠, 주류죠. 침례교. 중산층을 지배하는 침례교 교단, 장로교, 어, 개혁교회라고 하죠. 미국의 상부층, 상원을 지배하는 그런 장로교가 있고요. 그다음에 회중교회, 감리교라고 하죠. 이 세 개의 교단이 제일 커요. 근데 이걸 전부 영국에서, 영국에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국 사람들이 모여서 그 어디서 그런 힘이 일어나 있는지 모르겠어요. 개개인이 성경을 읽히니까, 성경을 딱 주니까 영어로 번역해서 성경을 읽으니까 아, 자기들끼리 모이는 거예요. 어, 이거는 아니네. 그 믿음의 사람까지 이렇게 하나 둘씩 모여요. 모이는데 아, 물론 거기도 장로교가 더 좋은 것이다 하고 장로교로 가는 사람도 있고 침례교로 가는 사람도 있고 회중교회로 가는 사람도 있는데 어쨌든 그게 얼마나 큰 힘입니까? 한 나라에서 그, 그런 자발적으로 이렇게 신앙 공동체가 자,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고 그들이 이제 신앙 고백서를 만들어서 하고요. 장로교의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 제일 먼저고, 그 다음에 침례교회 그 다음에 이어서 했는데, 제가 보니까요, 웨스트민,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하고 침례교 이 신앙 고백서가 거의 비슷해요. 놀랬어요. 거의 비슷하고, 유아세례라든가 이제 복음의 그 예정론 그것만 빼고 정말 놀랄 정도로 비슷합니다. 그래서 근데 그, 그 침례교 그 신앙 고백서를 가진 침례교 교도들이 미국으로 이민 가서, 아, 거기서 이제 미국의 침례교들을 침례교를 이렇게 쭉 퍼뜨렸죠. 장로교는 이제 필라델피아 쪽으로 가서 제일 먼저 장로교, 이게 청교도죠. 청교도들이 먼저 가서 에, 사실은 에, 미국을 미국에 이제 한 나라를 세웠는데 <clears throat> 영국 사람들이 놀라운 거는 에, 이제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각 식민지로 갔는데, 보통 그 당시 이제 다른 나라들, 다른 이제 스페인이나 프랑스나 이런 데에서는 식민지를 가면요, 거기에 정착할 생각을 안 해요. 거기서 착취할 생각만 해. 그 뺏어다가 본부에 이제 놓고 장사를 하려면 이제 거기서 하려고 하는데, 특, 특별히 영국 사람들은 에, 와가지고 거기서 정착을 할 생각으로 그냥 아주 우는 겁니다. 기후가, 영국이 이제 기후가 그래서 그런지 하여튼 특이했어요. 그래서 영국 사람들은 이제 똑같은 이제 그 각 그 세계를 가면서 식민지 지역에 가서 이제 활동을 했지만, 특별히 거기서 자기들이 정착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 그 식민지를 정착하려니까 그냥 뺏으려고 하는 거하고 거기서 내가 여기서 살겠다 하는 거하고 달라요. 살겠다고 하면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쏟아붓죠. 거기에는 뭐 도구라든가 기술도 있지만 정신, 정신문화, 모든 것, 신앙, 이것을 거기다 뿌리를 내리고 거기서 이제 천년만년 살렸고 시작했다는 것이 특이합니다. 영국에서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그들을 뉴 잉글랜드라고 그래요. 뉴 잉글, 새로 뉴 잉글랜드 해서 오늘도 오늘날도 에, <clears throat> 그 뉴 잉글랜드 국가들끼리 자기들끼리 올림픽을 합니다. 올림픽 해요. 어, 상당히 많더라고요. 나는 뭐 미국, 캐나다, 미국, 인도, 파키스탄 몇 가지 있는 줄 알았더니 허, 상당히 많더라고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참 대단한 나라다 생각을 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교회지만 신앙으로 읽고, 아, 우리가 내가 거듭났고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는 것이 이제 확 열리고 의욕이 넘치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나온 열매들이 이렇게 각 삶에 또 생활 속에 제도 속에 이렇게 드러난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교회는 이제 권리, 권한을 갖고 뒤흔들지를 않았지만 그 항상 한 걸음 뒤쪽에 있으면서 에, 결국 세상을 거의 주도한 거라 다름없어요. 주도했어요. 사실은. 주요한 사람들은 다 교회의 그 훌륭한 사람들이 전부 인도를 했고 선도를 했습니다. 오직 필라델피아 교회에서 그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재침례교도들이 이러한 종교개혁의 발판을 마련했고 에라스무스가 그것을 집대성하여 헬라 성경을 펴냈고 루터가 개혁의 깃발을 들었고 캘빈이 그 기독교의 그 주권 사상을 세상에 심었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런 그 영국과 미국의 이런 그 주도적인 제도적으로 정치적으로 주도적을 역, 주도적 역할을 한 사상은 캘빈주의입니다. 캘빈주의. 그래서 청교도라고 그러죠. 교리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받아들일 수 없지만 그들의 그 삶을 제도화, 그 삶을 드러내는 거는 참 배울 만합니다. 청교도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온건한 캘빈주의자라고 얘기하죠. 온건한, 온건한 캘빈주의는 우리가 받아들인다 하는 것은 구원론을 제끼고 유아세례 제끼고 그, 그런 부분은 정말 주옥 같은 책들이 많아요. 예, 그런 거를 우리도 받아들인다고 얘기를 하죠. 예, 피터 러크만 주석서에게도 온건한 캘빈, 나는 온건한 캘빈주의자다라고 말한 걸 <clears throat> 제가 기억합니다. 에, 그러니까 이제 캘빈은 좀 적극적이었다고 보면 돼요. 루터나 이런 데는 그 세상에 깊이 들어가는 것에 적극적이지 않았지만 캘빈은 아주 적극적이었어요. 하나님은 이런 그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셨다 하면서 어, 그 논리를 피죠. <clears throat> 자, 뭐 약간 벗어난 것 같은데, 이제 교회 내 송사 문제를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도 왜 세상 법정에 가져가느냐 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위대한 교회가 이렇게 자산도 있고 영적으로 복, 복받은 그 단체가 왜 그, 그보다 못한 그보다 못한 것에 이런 문제를, 옳고 그름의 문제를 의뢰하느냐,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하는 얘기죠. 그러니까 교회가 어떤 위치라는 걸 분명히 얘기합니다.
교회가 어떤 윤리적인 판단의 문제에 있어서 세상보다 못해서는 안 된다. 교회가 하나님의 얼굴이기 때문에 영적으로도 늘 리딩 뭐 이런 것을 이렇게 리드를 해야지 오히려 그 물어보면 말이 되는 것이냐는 거죠. 이게 가장 큰 중요한 문제입니다. 상당히 이제 필라델피아 교회는 그 교회 시대 때는 상당히 적극적이었고 대학교도 그때 세워졌어요. 그때 많이 세워졌어요. 그때 이제 대학교의 그 뿌리가 원래 거, 거, 그때 시작된 거죠. 한 사백 년 됐죠. 어, 유수한 대학, 옥스포드, 캠브리지 이런 데. 그들은 이제 처음에 이제 신학을 가르치고 에, 또 왕립협회를 세우면 반드시 성경 공부하고 성경에 논, 논문도 쓰게 하고 그 다음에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유명한 사람들도 전부 신학자예요. 아, 아이작 뉴턴도 신학을 했어요. 아이작 뉴턴은 삼위일체에 대해서 약간 흔들렸어요. <clears throat> 뭐 하여튼 그 당시 분위기가 그랬고, 정치 제도 어, 다 성경에서 도출됐고 경제 제도도 성경에서 도출됐는데 사실은 그게 아직도 이렇게 지금까지 이제 그, 그 시스템이 작동하는 거예요. 시스템이 작동해요. 그, 그 시스템의 작동을 깨부시려고 많은 그 에, 모더니즘들이 이제 시도를 하는데 그건 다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뭐가 있어요. 그 시스템 자체에 한계가 있고 이제 부작용도 있고 그래서 이제 당연히 이제 이렇게 깨는데 안 깨집니다, 잘. 왜냐하면 이게 또 나름의 어떤 충분한 그 이유가 있고 이 성경에서 뿌리를 두기 때문에 예, 보다 발전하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거기서 발전하는 방향으로 가야지 그걸 걷어버리고 다른 걸 하게 되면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온다. 이게 이제 오늘날의 큰 이슈입니다. 어쨌든 그 오늘날에도 정말 그 첨예하게 이슈가 되는 그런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모든 이데올로기도 결국 필라델피아 시대의 산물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칠 절에 그러므로 이제 너희 가운데 소송 사건이 있다는 것이 너희 가운데 엄연한 허물이 되나니 차라리 불의한 일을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임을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그러니까 교회는 결코 어, 세상에서 완전히 음, 비껴져 있는 것이 아니고 세상에서 멀찌감치 떨어져 있어서 어, 직접적으로는 관여 안 해도 결국 그 교인들이 가서 영향력을 미치고 그러니까 결국 세상을 주도한다는 거죠. 어떤 역할로? 빛과 소금의 역할로 주도하는 거죠.
그런 이제 작은 소송의 문제도 이렇게 이런 맥락으로 보면 이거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그 팔 절 이후부터는 또다시 음행에 관한, 음행에 관한 에, 내용들이 길게 기술이 되는데, 음행, 결국 내 몸을 관리하지 못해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죠. 몸, 몸, 몸에 대해서. 에, 진짜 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저는 개인적으로 헬스도 하시고 건강하게 건강을 이렇게 관리하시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건강한 육체에 건전한 정신이 나옵니다. 그리고 건강하면 의욕이 더 생겨요. 그래서 어, 이게 결코 떨어지지 않았다. 육체와 정신과 영, 이것이 다 자꾸 분리하면은 힘을 잃어요. 그러나 그, 그 육체를 다 하나에 안아서 성령 안에 넣고 이것을 건전한 방향으로 육성하면 정말 조화를 이루고 어, 놀라운 능력이 예, 거기서 발휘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에 대해서는 이렇게 여기서 나온 음행이나 뭐 간음이나 여자처럼 행세하는 거나 남성 동성애자 같이 하는 것은 그, 그 몸을 갖다가 정말 엉뚱하게 가장 나쁘게 쓰는 거죠. 이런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한다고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불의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속지 말라. 음행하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나 간음하는 자들이나 여자처럼 행세하는 자들이나 남자 동성애자들이나 도둑질하는 자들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들이나 주정뱅이들이나 욕설하는 자들이나 착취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리라. 에, 여기서 이제 이, 이 말씀은 두 가지로 크게 생각할 수 있죠. 안 믿는 자들이, 안 믿는 자들이 행하는 짓들이죠. 이들은 보나마나 지옥이죠. 지옥인데 이제 여기서 왜 이 믿는 사람들 있는 이 그룹에서 왜 이런 말씀을 하느냐? 아니, 안 믿는 자들, 이런 짓을 하는 안 믿는 자들은 당연히 지옥행인데 하물며 믿는 자들이 이런 짓을 하면 되겠느냐 하는 거죠. 반어법이죠. 반어법. 하는 이런 짓을 하면 되겠, 지옥 갈 일을 네가 하면 되겠냐? 이렇게 강하게 교훈적으로 경고하는 내용. 또 하나는 이제 믿는 자 중에서 이런 짓을 하는 게 실제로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것은 유업을 잃는다. 너가 받을 유업을 잃는다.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십일 절에 너희가 주 예수의 이름과 에, 아니죠. 어. 십일 절이 아니군요.
십일 절 중간쯤, 중간쯤, 십일 절 중간쯤.
예? 아, 중간에. <laughs> 그러네요. 너희 가운데 이런 일을 행하였던 자들이 더러 있었으나 너희가 주 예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영으로 씻음을 받았고 거룩하게 되면서 의롭게 되었느니라. 음, 그렇죠. 중간이요. 예, 예, 너희가 신분이 주 예수 이름으로 씻음을 받았는데 어떻게 <laughs> 이런 일을 할 수 있겠느냐. 근데 좀 오래 아니에요. 오래 살 그렇고요. 좀, 좀 살다 보니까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너무너무 많이 일어나요. 그렇죠? 예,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너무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예. 내 속에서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날 때, 아, 정말 성령을 의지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그렇게 우리는 겸손하게 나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몸을 정말 거룩하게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써야 하는데 이런 식으로 다룰 때 하나님 너무너무 싫어하시죠. 음. 모든 것이 합법적이나 에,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라. 음식은 배를 위하고 배는 음식을 위한. 그러니까 음식을 좋은 걸 골라서 이렇게 이제 먹고 몸이 이제 아 뭐 몸 자랑하고 막 이렇게 하죠. 또 그렇게 건강한 사람은 또 어디에 몰두해요? 어디 맛있는 거 있는가 찾아다녀요. 그리고 거기서 먹고 또 아, 내 몸이 이렇게 됐다고 하고 또 와가지고는 그 건강한 몸으로 좋은 몸, 이 정신 상태로 또 맛있는 거 찾아다녀. 이게 뭐 음식은 배를 위하고 배는 음식. 도대체 여기에는 뭐가 빠졌어요? 주님을 위한 게 하나도 없잖아요. 주님을 위한 게 하나도 없죠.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몸은 주를 위하여 하고 주는 몸을. 몸이 주를 위하면 주님이 몸을 위하신다는 거죠. 예? 알겠습니까? 몸은 몸이 주를 위해서 저 쓰, 쓰면 주님이 몸을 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내 몸은 내 거니까 내가 알아서 해. 내가 운동을 하든 안 하든 상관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이건 내 거가 아니고 주님의 것이니까 내가 잘 해야지. 해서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값을 치르고 산 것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의 것인 너희 몸과 너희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렇죠. 예, 우리는 값 주고 샀는데 내 영만 값 주고 산 게 아니고요. 내 몸까지. 내 몸이 이제 내 게 아닙니다. 예, 주님의 것입니다. 내 몸이 어떻게 될까 봐 걱정하지 마시고, 예, 주님 건데요. 뭐, 뭐 내가 다만 망가뜨리게 하지만 않으면 되죠. 그리고 열심히 운동하고, 하나님 것인 너희 몸과 너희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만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정말 건강하고 풍성한 삶으로 축복을 하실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아, <clears throat> 또 교회의 그 영적인 지위와 명예와 그 높음이 얼마나 한지를 알, 알았습니다. 비록 우리의 모임이 비록 작은 모임이지만 하나님께서 자랑스럽게 여기시고 또 기대를 하시고 또 이제 마음을 정해서 잘 하기로 시작했으니 여기서 하나님이 놀라우신 은혜로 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다 같이 일에 동참하여 함께 영광 돌리고 또 시와 찬송과 영원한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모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일주일간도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 가정 가정마다 함께 해 주시고 그들의 기도와 계획한 것들이 잘 이루어지시도록 도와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